안녕하세요. 혹시 저 된 건가요? 이 친구 둘이 될까요? 이름은 왼쪽에 있는 애가 망고고 오른쪽에 있는 애가 민트예요. 특징은 민트는 사납고 망고는 순해요.
원하시는 포즈는 있으실까요?
망고랑 민트랑 둘이 붙어있게 해주세요. 죄송한데 혹시 이름도 써주실 수 있나요? 우유유, 늦게 말해서 죄송합니다. 진짜 너무 기뻐서 그런데 제가 그린 그림 받아주실 수 있나요?
너무 감사히 받겠습니다. 팬아트 정말 감사합니다.
혹시 죄송한데 이 친구도 될까요? 거위인데 믿지 못하겠지만 키우고 있는 친구예요. 흐흐.
세 마리까지는 가능하니 편하게 말씀해주세요.
이름은 핑크고요. 착하고 얌전해요.
거위도 옷을 입을 수 있네요. 후후, 옷이 너무 뽀짝해서 귀여워요. 그럼 셋이 같이 그려드리면 될까요?
네, 이렇게 앉아있게 그려주세요. 우와, 진짜 너무 잘 그리세요. 진짜 진짜 감사합니다.